안녕하세요, EnjoyWhisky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위스키는 더 골드론 Cask Strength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더글라스 랭이라는 독립병입자에서 어, 캠벨튼 지역 보리를 아, 몰트로 이용해서 만든 blended 위스키인데, 이 골드론 같은 경우는 cask strength 제품이어서 한정판으로 이천이십이 년도에 출시된 제품입니다. 도수는 오십삼 점 사 도고, 예, 이거 마오몰이나 이제 다른 직구 사이트에서 사시면은 이십만 원 under에 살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캠벨타운, 그러니까 캠벨튼 거 위스키 씨에스 드셔보시고 싶으시면은 그 대표적으로 빅토리아나부터 시작해서 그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직구 기준으로 세금 다 내더라도 이십만 원 under로 살 수 있는 제품은 흔치 않기 때문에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가지고 갖고 나왔습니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게 이번에 출시되었을 때 삼천, 삼천백여 병 정도, 어, 출시된 제품이거든요. 보시면은 되게 컬러가 버번캐를 사용한 듯한 컬러를 띠고 있습니다. 오, nosing을 할 때 생각보다 되게 괜찮다고 느껴지는 이유가요. 이거 영국 내에서 사게 되면은 육십 파운드 정도인 가격이거든요. 어, 하나로 따지면은 한 십만 원 정도 제품인데 구만 원, 칠만 원, 그러니까 한국에서 이제 세금 떼고 사게 되면은, 어, 마오몰 기준에서 한 팔만 원대, 그리고 영국 내에 사게 되면 구만 원대? 구만 원대 후반에서 십만 원 초반 요 정도 사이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는 제품인데, 생각보다 nosing 시 되게 훌륭한 nosing을 보여주거든요. 버번캐를 사용한 것 같은데요. 어, 살짝 되게 fruity하고 되게 청사과 같은 느낌도 나고, 어, 이제 특유의 그 캠벨튼 쪽 특유의 향도 조금 나가지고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마시게 되면은 스코샤랑 킬커란 어, 느낌이 좀 많이 나는데요. 살짝 킬커란 cask strength 제품 중에서 버번으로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살짝 그런 느낌도 많이 나고, 스코샤에서 그 빅토리아나에서 나오는 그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죠? 빅토리아나가 버번 cask를 쓰잖아요. 그래서 글렌스코샤 빅토리아나의 그 버번 cask 맛도 살짝 나는데, 음, 스코샤의 그 끊임없는 피니쉬도 느껴지면서 이제 킬커란의 그 느낌도 나는데, 어, 피니쉬는 살짝 텁텁하게 올라오는데, 이거는 제가 오픈한 지 아직 진짜 삼 분도 안 된 보틀이기 때문에 그렇게 나는 걸 수도 있고, 조금 공기랑 접촉을 시켜가지고 예, swirling 해가지고 조금 애를 풀어주면은 맛이 더 달라질 수 있거든요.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wirling을 하면은 살짝 nosing 시 알코올 치는 느낌이 살짝 나오는데, 이 제품 되게 body감 되게 넘치는데 뒤에서 음, 살짝 혀를 쓰게 때리는 느낌 나가지고, 그치만 로크로몬드 원액의 특유의 그 뒤에서 역하게 치고 올라온 느낌이 아니라요. 이거는 그냥 그 뭐라고 해야 되죠? 킬커란과 스코샤 이쪽 그에서 스코샤의 조금 안 좋은 맛이 살짝 올라온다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되게 맛있는 위스키인데, 어, 원래 스코샤가 피니쉬가 되게 길거든요. 근데 피니쉬는 길지만 혀를 되게 아프게 하는 느낌이 살짝 들었는데 다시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 생각에는 바다 짠내 나는 느낌이 되게 개인적으로 좋게 느껴지는데, 음, 이 제품을 되게 스모키하거든요. 스모키한 거는 향에서도 느껴지고 맛에서도 느껴지는데, 음, 되게 버번캐를 썼음에도 막 바닐라 향과 꿀의 느낌, 꿀 같은 달달한 느낌은 아직까지 혀에서 전혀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다. 되게 화사하고 근데 가벼운 듯한 느낌도 나는데 피니쉬가 되게 길어가지고 이거 되게 만족스럽거든요, 지금은요.
근데 어느 정도 길커란 먹는 듯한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요. 킬커란과 롱로의 느낌도 어느 정도 많이 있고, 어, 스코샤의 느낌도 많이 있는데 이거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 조금 많이 궁금해지는 위스키인 것 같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이거 씨에스 제품인데 가격은 이십만 원대로, 이십만 원대 언더로 살 수 있으니까 혹시 캠벨, 캠벨타운 거 cask strength 위스키를 먹어보고 싶으시면은 그 빅토리아나도 되게 오피셜 제품이지만 나쁘지 않은 선택이잖아요. 그렇지만 이 제품은 영국 내에서 지금 구할 수 있고 아니면 유럽 내에서 구할 수 있는데 삼천백여 병 한정 생산된 제품이어가지고 이게 골드론이 어, 사십육 도인가 사십팔 도짜리 제품이 있고 이번, 아, 그 전에 출시된 골드론 그 쉐리 에디션인가 쉐리, 쉐리 에디션인가 있고, 이거는 골드론의 그 제일 최근에 출시된 cask strength 제품인데 이거는 이것도 한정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cask strength 좋아하시고 타격감 좋아하시고 도수 높은 거 좋아하시면은 이 골드론 cask strength 제품 캠벨타운 것도 좋아하시면은 이거 되게 저렴하게 지금 풀려 있으니까요. 구해보시면 나쁘지 않은 선택지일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직구에서 이 정도 가격에 나오는 퀄리티면은 어, seaweed 제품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cask strength 제품인데 그게 되게 가성비가 좋거든요. 근데 이것도 가성비가 나쁘지 않은 제품인 것 같아가지고요. 예, 구매하시기 추천해드립니다. 되게 맛 되게 좋게 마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